가이드 소녀와 원융무애. 원효와 나누는 깨달음의 대화. 제십 화 아직도 알에서 깨어나는 중. 스텔라와 지은 알 속에서 마주하다. 오릉의 봉분을 둘러보던 발걸음이 멈췄을 때 스텔라는 조용히 지은 곁으로 다가왔다. 노년의 제러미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나무 아래에서 손등을 햇살에 비추고 있었다. 그는 두 여성 사이에 흐르는 특별한 기류를 민감하게 감지했고 그 순간을 방해하지 않으려 했다. 지은은 스텔라의 눈빛을 느꼈다. 그 눈은 무언가를 더 알고 싶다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무언가를 다시 확인하고 싶다는 깊은 진심이 깃들어 있었다. 마치 오래전에 잃어버린 열쇠를 겨우 찾은 사람이 그 열쇠가 정말 자신의 것인지 확인하려는 것 같은 눈빛이었다. 스텔라가 입을 열었다. 방금 들은 이야기가 제 안에서 자꾸 울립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이야기를 처음 들은 것 같은 기묘한 느낌이에요. 지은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도 원효를 처음 만났을 때 비슷한 느낌을 받았다. 처음 듣는 말인데 익숙하고 새로운 가르침인데 오래된 기억 같았다. 혁거세 왕의 알. 그것은 단지 출생의 전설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진리의 껍질이라고 하셨죠? 스텔라는 신중하게 말을 골라가며 물었다. 그렇습니다. 지은이 간단히 답했다. 스텔라는 지은의 얼굴을 깊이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 알을 깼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아직도? 지은은 숨을 멈췄다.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삶 전체, 상처와 울림, 고요와 눈물의 강이 그 짧은 한 문장 속에서 밀물처럼 밀려왔다. 서울에서의 화려했던 시절, 깨어진 사랑, 경주로의 도피, 원효와의 만남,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그녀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오릉 너머로 떠있는 흰 구름, 햇살 아래 흐릿한 낮달. 모두가 자기의 껍질을 벗으려 애쓰는 무언가처럼 보였다. 구름은 계속 형태를 바꾸며 움직이고 달은 차고 이지러지기를 반복한다. 그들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존재들이었다. 지은은 조용히 대답했다. 아니요. 저는 아직 깨는 중입니다. 스텔라의 눈이 더욱 깊어졌다. 깨는 중이다. 완료형이 아니라 진행형이군요. 지은은 잠시 침묵한 뒤 말을 이었다. 서울에서 저는 너무 단단했어요. 외국계 기업에서 성공했고 다들 저를 부러워했지만 언제나 더 강해야 한다, 더 많이 알아야 한다, 더 인정받아야 한다는 껍질 속에 갇혀 있었죠. 그게 저를 보호한다고 믿었어요. 그녀는 잠시 멈춘 뒤 계속했다. 하지만 그 껍질이 두꺼워질수록 그 속에는 공허함이 커져갔어요. 소리 없는 울음과 이유 모를 허무가 있었습니다.
마치 완벽한 집을 지었는데 그 안에 살 사람은 없는 것 같았어요. 스텔라는 숨죽여 들었다. 지은의 이야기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었다. 그리고 어느 날 달빛 아래 앉아 계시던 한 스승님을 만났죠. 지은의 목소리가 더욱 부드러워졌다. 그분은 제 안의 껍질을 부수려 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조용히 손가락을 대어 들여다보게 해주셨죠. 마치 거울을 닦아주듯이. 그분이 바로 원효 스님이시군요. 스텔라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네. 처음엔 믿을 수 없었어요. 천년 전 사람을 어떻게 만날 수 있겠어요? 하지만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깨달았어요. 시간이나 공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의 준비였다는 걸요. 지은은 원효와의 첫 만남을 떠올리며 말했다. 그분은 제게 해골 속 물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밤에는 감로수였던 물이 아침에는 썩은 물이 된 이유가 오직 마음의 차이 때문이라고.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살고 있던 세상도 제가 보는 모든 것도 결국 제 마음이 만든 것이라는 걸요. 그것이 원효대사의 일심 사상이군요. 스텔라가 감탄하며 말했다. 모든 것이 하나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맞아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껍질은 억지로 깨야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안에서 자라날 때 저절로 부서지는 것이라는 걸요. 마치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안에서 생명력이 충분해지면 자연스럽게 깨어지는 거죠. 스텔라는 깊이 공감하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것은 무엇이었나요? 기다리는 것이었어요. 지은이 솔직하게 답했다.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느끼면서도 그것을 억지로 앞당기려 하지 않는 것. 원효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깨달음은 은총이라고 하셨어요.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라고요. 스텔라는 조용히 물었다. 그 껍질 안에는 정확히 무엇이 있었나요? 진짜 당신 말이에요. 지은은 잠시 생각한 뒤 대답했다. 처음에는 나라고 믿었던 모든 것들이 있었어요. 성공, 자존심, 화려한 이력서, 사랑받고 싶은 마음, 그리고 두려움. 특히 내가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발견한 것은 지은의 목소리가 더욱 확신에 찼다. 그 모든 것들 아래에 있던 고요한 공간이었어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그 자체로 완전한 평화로움이 있었어요. 스텔라는 숨을 깊이 들이쉬며 말했다. 저도 제 인생에 그런 알이 있다는 걸 의식해 본 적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당신과 이야기하다 보니 그 알의 윤곽을 어렴풋이 느끼는 것 같아요. 지은은 조용히 스텔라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녀도 자신과 다르지 않음을 느꼈다.
지적이고 세련된 외피 너머에 자기 자신의 진실과 마주하고 싶어 했던 한 여성이 서 있었다. 학문적 성취와 사회적 인정 뒤에 숨겨진 깊은 갈증을 읽을 수 있었다. 스텔라. 지은이 부드럽게 말했다. 원효 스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알은 깨어지는 순간도 중요하지만 깨어지기 전 그 안에서 얼마나 진실하게 숨 쉬는가도 중요하다고요. 무슨 의미인가요? 알 안에서의 시간이 없었다면 깨는 일도 없었을 거라는 뜻이에요. 그 답답함, 갇혀있다는 느낌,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직감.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깨어나려는 생명력의 신호였던 거죠. 스텔라는 깊이 이해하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모든 불만족과 갈증도 깨어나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원효 스님은 이것을 중생심이라고 하셨어요. 부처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곧 부처라고요. 스텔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삭였다. 그 안에서 제대로 살아본 적이 없었다면 그 껍질이 얼마나 단단한지도, 그리고 그것을 깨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모르겠죠. 두 사람 사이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것은 부재의 침묵이 아니라 깊은 공명의 침묵이었다. 마치 두 개의 종이 같은 진동수로 울리는 것처럼 서로의 마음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제러미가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평생 학문을 해오면서 수많은 토론과 대화를 들어봤지만 이런 깊이의 소통은 처음 보는 것이었다. 지식의 교환이 아니라 영혼의 만남이 일어나고 있었다. 지은이 마지막으로 말했다. 그러니 스텔라, 저의 대답은 아직 깨는 중입니다예요. 그리고 아마도 평생 그럴 것 같아요. 원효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진정한 깨달음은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되는 과정이라고 하셨거든요. 스텔라는 손을 내밀었다. 그녀의 손에는 따스한 떨림이 있었다. 그러면 우리 모두 아직 깨는 중인 걸로 하죠. 지금 이 대화도 알의 안쪽에서 들려오는 울림일지도 모르니까요. 지은은 그 손을 잡았다. 두 여성의 손이 만나는 순간 뭔가 전기 같은 것이 흘렀다. 그것은 서로를 알아보는 영혼들의 인사였다. 당신을 만난 것이 우연일까요? 스텔라가 조용히 물었다. 원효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지은이 미소 지으며 답했다. 준비된 마음들은 시공간을 넘어 서로를 찾아간다고 하셨어요. 아마도 우리는 오래전부터 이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알 속에서 마주본 두 개의 거울처럼 서로를 비추며 더 깊은 자신을 발견하고 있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면서 오릉의 그림자가 길어졌다. 그 그림자 속에서 두 여성은 여전히 손을 잡고 서 있었다. 박혁거세의 무덤 앞에서 두 개의 현대적 알이 서로를 인식하고 깨어나는 과정을 함께 나누고 있었다.
그날 밤 스텔라는 호텔에서 긴 편지를 썼다. 런던에 있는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에게 보내는 편지였다. 오늘 나는 한국에서 가장 소중한 만남을 경험했어. 박지은이라는 가이드를 통해 천년 전 원효라는 스님의 지혜를 듣게 되었고, 더 중요하게는 나 자신의 알을 발견했어. 우리는 모두 어떤 껍질 속에서 살고 있고 그것을 깨고 나올 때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친구를 만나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축복인 것 같아. 지은도 그날 밤 일기에 이렇게 썼다. 오늘 나는 스텔라를 통해 원효 스님의 가르침이 국경과 문화를 넘어 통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나와 같은 알 속의 존재들이 세상 곳곳에 있다는 것을 알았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모두가 각자의 속도로 각자의 방식으로 깨어나고 있다.